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현재까지 시장에서 인정받지 못했다면 그건 저평가가 아니라 적정평가다. 전기차 시대, 십 년 전 스마트폰 시대, 이천십일 년, 이천이십일 년 버블 데자뷰. 뭐 요즘 계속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영상을 올리니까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저는 하락론자가 아닙니다. 부정적인 사람이 아니에요. 그 증거로 재밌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코로나 터지고 이천이십 년 지수 투매 나왔을 때 코스피 천칠백 무릎 천오백 발바닥이다 말씀드렸는데 이 영상 잠깐 보고 올게요.
코스피 무릎 천칠백 포인트 이하로 잡아드릴게요. 음, 바닥은 천육백, 발바닥은 천오백. 어, 여기까지 안 내려오면 어떡하나요? 어쩔 수 없는 거죠. 현금 들고 있다고 뭐 손실 보는 건 아니잖아요.
이때도 안티가 달렸는데 저 때도 그랬고 앞으로도 저는 똑같이 답변 드릴 겁니다.
근데 님은 잘못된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. 이분의 불만은 코스피 천오백 포인트 뚫렸다 이거죠. 어, 바닥은 신만 하는 영역이다? 아니요, 신도 몰라요. 백 퍼센트 진리의 영역이 아닙니다. 그냥 뭐 아니면 도, 오르거나 내리거나 오십 대 오십 철저히 확률 싸움이라는 거죠. 어, 님의 문제는 이겁니다. 어, 개인적으로 삼성전자 삼만 오천 원 일 차 단기 바닥으로 봅니다. 아, 좋아요. 저는 사만 원으로 본 거예요. 왜 삼성전자가 사만 원이 절대 저평가인지 기준 잡아드렸잖아요. 사만 원이냐 삼만 오천 원이냐 이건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입니다. 음, 여기까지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코스피 천백 선에서 더 내려갈 수 있다? 아니, 바닥은 십만 하는 영역이라면서요. 님 말에 어폐가 있는 겁니다. 자, 천백까지 내려갈지 천 포인트까지 내려갈지 그건 아무도 몰라요. 지금은 공포의 영역입니다. 그냥 너도 나도 쫄아서 집어 던지는 거예요. 투매가 확 쏟아지는데 어디까지 하락할지 어떻게 알아요? 아무도 몰라요. 신도 모릅니다. 하지만 제 기준은 뭐다? 삼성전자 사만 원 이하는 절대 저평가. 음, 이게 무슨 말이냐? 말장난이 아니에요. 잘 생각해보세요. 삼성전자 사만 원 이하는 절대 저평가다 라는 기준은 사만 원 이하로 내려가더라도 결국은 다시 사만 원 위로 올라올 것이다 이거죠. 어, 어디까지 내려갈지 몰라. 하지만 사만 원 이하로 내려가면 다시 사만 원 위로 올라올 수밖에 없다. 이건 확률적으로 예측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어, 지난 영상에서 삼성전자 사만 오천 원 전후로 대충 분할 매수하면 손실이 날래야 손실이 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죠. 두고 보세요. 삼성전자 다시 오만 원 가나 안 가나? 어, 저는 분명히 이러저러한 기준에 의해서 사만 원을 절대 저평가로 바라본다. 기준 확실하게 잡아드렸어요.
자, 어떻게 보셨나요? 물론 제가 시장을 바라보는 기준이 정답은 아니겠죠. 하지만 제 답변은 동일합니다. 엘지화학 주주가 왜 이렇게 엘지엔솔을 까노? 저도 엘지엔솔 투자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일 등 기업으로 보고 있어요. 다만 장밋빛 전망을 맹신하지 말자. 코스피가 천백 포인트까지 떨어진다는 말이나 엘지엔솔이 백오십 조 간다는 말이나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제 기준 역시 틀린 말은 아닙니다. 제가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지금 장세를 제 기준에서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겁니다.